자, 이제 명절도 지났고 깔끔한 된장 짜박이를 한번 만들어 보자. 대파 한 뿌리를 쫑쫑 썰어줘. 난도질 해준다. 아주 잘게. 이건 짜박이기 때문에 인물 보고 먹는 음식이 아니다.
인물이 더럽다 오늘은.
된장 갖고 한 음식이 그리 인물이 안 좋다. 자, 양파도 깍둑깍둑 돌아대고로 고추도 쫑쫑 썰어준다.
어.
자, 버섯도 2개.
이거 너무 맛있겠네.
여기 들어가면 고기 안 들어가도 되고 잡탕이 잡탕. 양배추는 미니파리 착착착 썰어준다. 이렇게. 먼저 대파 탁 털어요. 간마늘. 나 엄마 된장국에는 마늘 잘 안 넣는다. 된장 구수한 그 맛을 해치더라고. 그런데 이제 오늘 이런 야채가 들어가니까 한 숟갈만. 볶는 데는 들기름 좋은데 들기름이 없어서 참기름 2숟갈 볶아준다. 이렇게.
요새 중국식으로 많이 가네.
그 이제 또 이리 볶아주는 음식은 볶아줘야 이걸 맛이 난다 이가. 사실 뒷포리도 구워가 너무 맛있거든. 여기다 불을 딱 좀 낮춰놓고 된장을 2숟갈. 우리 조선된장이다. 자, 고춧가루 1숟갈, 또 고추장도 조금 볶아준다. 아까 썰어놓은 재료 있지? 씨리요. 찌끔 부어줘. 그지? 볶아준다. 일단 이들 골뱅 한번 비비잖아. 자, 쌀뜨물을 부어준다. 자, 우리는 멸치 다시물이 없어서 디풀이 3마리를 <laughs> 저렴하다 <laughs> 이어줘. 두부를 한번 이렇게 깨줘. 이렇게.
돔에다 놓고.
이제 발발 끓을 때 두부를 싹 쓸어 넣는다. 끓여줘 이렇게. 또 비지에 그치?
네.
근데 맛있다. 그래 인물이 없다 했잖아 된장찌개가. 내가 소고기 다시다 찌매 이어줘.
아, 중국. 어,
찌매만 이어준다. 여기 이거는 좀 짭조름해야 되기 때문에 액젓을 한 숟가락 더 이어줘. 된장 더 넣지 말고 액젓을.
그래?
자꾸 된장만 더 넣으면 무겁다 맛이. 두부가 많탈 많탈이 맛있지?
간단해. 엄마, 설탕 좀 넣을까?
응? 설탕?
달달하게.
응. 달달하게 먹으려면 조금 넣는 거지. 또 달큰한 걸 좋아하니까. 한 숟가락 더 해줄까?
어. 와.
착착 비벼야지.
아이, 개그. 어떻다고 맛이?
건강식이라고.
아, 건강식이네.
두부가 들어가니까 묵직한 맛이.